자, 삼백구십칠 번입니다. X에 대한 방정식. 자, 실근을 가질 때 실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자, 이 차 방정식 형태이기 때문에 이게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되죠. 서로 다른 두 실근도 되고 중근도 됩니다. 자, 식을 전개를 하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 자, 전개하시면 사엑스제곱 플러스 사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제곱은 영 이렇게 되죠. 자, 정리하시면 오엑스제곱. 자, 일 차 항 계수 묶어주겠습니다. 사로 묶으면 일 플러스 에이엑스, 남은 식이 에이제곱 플러스 사는 영입니다. 자, 사분의 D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B 다시. 자, 얘를 이로 나눈 값이 B 다시죠. 따라서 이로 나누면 이 곱하기 일 플러스 A. 자, 제곱을 해주시면 사 곱하기 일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아, 마이너스 에이씨죠. 자, A는 오고요. C는 A제곱 플러스 사입니다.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돼요. 자, 전개해 주시면, 자, 사에이제곱. 자, 이게 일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에이제곱이니까 사를 분배해 주시면 사에이제곱 플러스 팔에이 플러스 사가 되죠. 자, 분배 법칙 해주시면 마이너스 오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네요. 자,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에이제곱 우변으로, 우변으로 넘겨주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제곱, 자, 요거 마이너스 팔에이, 자, 이게 마이너스 십육입니다. 넘겨주면 플러스 십육 되죠. 자, 이런 식이 되죠. 그러면 우변으로 넘겼으니까 작거나 같다. 자, 인수분해 주면 사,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시면 되니까 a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제곱한 값이 영보다 작을 수는 없고요. 영이 되는 경우밖에 없죠. 그죠? 따라서 a는 사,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